네, 안녕하세요. 남김태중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실험을 해볼 건데, 이 실험을 하려면은 이 마인크래프트 버그가 필요합니다. 이 버그에 들어가셔서 그냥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들어가셔서 일단 이거는 그냥 맵이 필요합니다. 버전 14.0이고요. 15.0은 영어로 돼가지고 골치 아파요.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다이아 검에 모든 능력을 다 하나씩 해가지고 얼마나 센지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, 이게 제 친구는 1000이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. 뻥일 것 같아서. 일단 준비물은 아무거나 이렇게 하나씩 필요하고요. 일단 여기 인벤토리 들어가 보면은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개를 만약에 대비해서 하고 이제 하나씩만 하고요. 아무 동물 하나만 해주세요. 일단 돼지. 자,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러면 안 되지. 이거 밀치기인데 왜 이렇게 세지? 이상하다. 응? 응? <laughs> 가라. 죽었다. 어? 헐, 살았어. 야, 살았는데? 잠깐만. 사기 아니야? 가보자. 와, 살았어. 야, 사기인데? 야, 내가 저쪽 쿵까지 한번 보여줄게. 넌 죽고, 너? 물속에. 야, 내가 순간이동 시켜줄까? 하고 친구한테 딱 놓고. 저희가 <laughs> 해보고 싶다, 진짜로. 벌써 막 때로 소환해놓고 때려. 일로 와봐. 아이씨. 여기 있어봐. 야, 순간이동 해줄게. 봤냐? 마술이지. 이번에는 화염. 이번엔 화염이다. 뚠, 뚜둔, 두두두둔. 그 두 개 같이 해야지 이제 좀 팔맛이 나기 때문에. 돼지 나와라.
고기 몇 개 나왔냐? 사기인데? 야, 화염이랑 하니까 약타의 효과가 더 나는 것 같네요. 구워가지고 약간 이게 효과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, 빨리 때리면 빨리 때릴수록 이거 고기가 더 적게 나오네요, 이거는. 기다렸다가 아닌가? 일단 이렇게 써봤고, 인챈트. 설충만 껴볼게요. 설충. 설충은 날카로움이랑 똑같다고 하는데 이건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. 그냥 똑같아요. 똑같고요. 다음 거는 날카로움 그리고 강타 같이 하면은 이게 효과가 똑같아가지고 같이 안 나와요. 보시다시피 이건 그냥 원방 킬이고요. 원빵 이렇게 한방 킬이고, 강타 보십시오. 강타. 강타는 제가 그 체력 높은 애 소환해 볼게요. 가스트를, 아니 가스트 체력 낮지? 돌았나봐. 블레이즈 난이도 바꿔. 원방kill. 원빵. 와, 막대도 잘 나오고요. 죽어라. 야, 무조건 나오는 것 같은데 빨리 15.0으로 업데이트 해야 되겠다. 엔더 드래곤 나오거든요. 본격적으로 이제 실험을 하고 엔더 드래곤 잡는 것도 해보고 뭐 다양하게 할 건데요. 까는 법 그런 거는 유튜브에 안 올려줄 거고요. 아무리 제 친척 동생과 통신을 한다 해도 전 15.0 깡법을 아니까 버전을 그 친척 동생한테 버전을 바꿔주는 것보다는 네, 제가 그 친척 동생 버전으로 바꾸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험은 밀치기가 가장 높네요. 밀치기. 이 영상을 계속하기.